근데 지금 했어요.
이거 뭐야?
아빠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어요.
야, 여기 피났어, 대박. 야, 진짜.
나 안 하고.
니네 왜 제대로 안 해?
나 학교 숟가락 이렇게 했는데 꺾였어.
친구한테 전화해봐, 재원아.
이렇게 했는데 꺾였어.
아, 전화 못 하잖아요.
어?
전화 못해요.
아, 역시 맛있어.
그럼 언제까지 기다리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지구에서 우주에서 제일 사랑합니다. 빛보다 더 곱게, 별보다 더 밝게, 바다보다 용감하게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
볼게요, 볼게요.
어, 아, 갑, 갑자기 나왔.
재훈아!
소원 빌었어? 소원 안 빌었지 너.
야, 못 빌었어.
그 폭죽 터트려야지.
아 맞다. 야 유나 이거 들어.
예, 하늘로, 하늘로.
난 괜찮아.
하늘 높게! 나한테 하면 안 돼, 나한테 하면 안 돼.
아, 또 어디다 해요?
음식, 음식 말고.
여기.
어, 그래, 그냥 해. 하나, 둘, 셋.
아 잠깐 아 아니야.
박수. 한 사람씩 재원이한테 얘기해줘. 생일 축하.
야 생일 축하한다. <laughs> 아주 생일 축하한다.
내,
여러분 생일 축하해.
내 목살. 내 목살. 어, 뭐야, 이거.
생일 축하해. 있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그렇게 뜯으면 안 되지. 가위 가져와.
음.
싹 잘라버려.
그래, 가위 가져올게.
아침에 이거 한 거.
아, 그래, 그냥 손으로 뜯어버릴게.
예쁘다고 하는 거.
우와.
예쁘지? 애교야.
완전 이뻐.
마블링.
어머, 마블링 있어요. 첫 번째 선물입니다.
우리 두 번째.
우리 엄마 이렇게 반대하는데.
원래 탱?
학생. 이거 이렇게
자, 진주.
잡초가 너무 맛있어.
와, 재원이 좋아하는 슬라임이야?
음.
어?
샤베트 젤리. 오, 예쁘다.
이게 제일 느낌, 이게 제일 느낌 좋아.
오, 예쁘다.
이게 제일 느낌 좋은 거야.
얘가?
응.
만졌어?
아니? 아니, 뚜껑, 아니, 그리고 얘가 뚜껑에 다 붙어.
만졌다. 괜찮아?
응, 근데, 나 뚜껑에 있는 거 만졌다.
난 말랑하는 거 좋아하거든. 오, 신기해. 그래, 괜찮아. 어, 너무 좋아.
진짜로. 어, 진짜. 응. 원래 파랑 사오려 했는데, 야 마블링 되게 이쁘다.
유나는 밥 좀 줘야겠다. 안 되겠다.
파란색 사오려다 파란색은 이 마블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샀지.
아, 아니.
나 내가 만든 슬라임.
현철이야, 너 미역국 먹을려?
솔직히 말하면 어, 나, 내, 우리 우리 셋이 다 가고 나서 몰래 뜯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그니까.
안 나도 돼. 나도 그렇다 말이야. 내 내 생각. 내 생일 선물 뜯는 그다음.
그 다음 먹는 것일까요?
내 차례 유나가 10년 값이.
점점 다가온다고. 먹는 건데?
먹는 거와 액티베이터입니다.
먹는 거? 어, 액티베이터라고?
그게 뭐야?
대박.
그냥 분사무.
야, 나도 샀어.
슬라임.
나도 샀어.
음.
헐, 좋겠다.
오 예쁘다. 러블리해 러블리해.
아.
뜯어보자.
안 돼.
예쁘다, 러블리해.
이게 파격적인 거야.
대박.
얘는요 예뻐요.
미쳤다, 이거 봐. 너무 예뻐.
보이죠?
음.
버리지 말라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가 찬성하길 원하며
안 돼.
쓰레기네.
유나 쓰레기 쓰레기 있다가 야 내 것도 야 야 개운해야 하는 것이야.
아, 쓰레기. 아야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아니, 나 슬라임을 못 가져간다고.
야 갖고 와.
아니, 나 애기를 못했어.
수술하자.
아니, 나 애기, 아니, 편지 먼저 읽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니까.
편지 먼저 읽어봐.
이거는 젤리입니다.
야, 뜯어.
아니, 아니, 그렇게 너무 위로 올려서 공개하지 마.
편지는 아 편지는 편지는 조심스럽게.
아, 진짜.
어, 야, 이거 나랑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 야, 편지는 혼자 봐.
아 나 혼자 나 혼자 볼게.
혼자, 혼자.
나 혼자 볼게. 아 귀여워.
야, 너 읽지 마.
아. 야, 나 조각장에다 썼어, 조각장에다가.
야 너도.
나 조각장에다 썼어, 나 조각장에다가.
나 안 보여.
어, 야, 이, 이게 그렇게 비싼 거였어?